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관하살 정원입니다. 날씨가 정말 여름이 됐습니다, 님들. 저는 벌써부터 에어컨을 이렇게 풀로 틀고 지내고 있어요. 날씨가 많이 더워지면서 여름철에는 어떤 것부터 관리를 해야 되는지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몸에서 좋은 향기 나는 습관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영상 반응도 되게 좋았고 공감도 정말 많이 해주셔서 이번에는 향기만큼 정말 중요한 여름철 제모 습관에 대해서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여름철에는 우리가 노출이 되게 많아지잖아요. 겨드랑이나 다리에 털이 수북하게 나 있으면 뭔가 보기 안 좋단 말이야. 보기 좀 흉해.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털로 당황하지 마시고 이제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부위별 제모 습관들을 참고하셔서 평소에도 깔끔한 제모 습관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부위는 바로 수염인데, 아무래도 사람을 처음 볼 때 가장 먼저 보이는 부분이 얼굴이잖아요. 우리가 얼굴을 처음 마주했을 때 수염이 지저분하게 자라있으면 깔끔해 보이지도 않고 안 좋은 첫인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면도는 필수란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남성분들이 평상시에 면도를 되게 많이들 하실 텐데, 근데 우리가 어느 순간 면도를 해도 수염 자국 때문에 되게 지저분해 보이고 면도로 인해서 모낭염 같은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수염 자국 생기는 것도 너무 싫고 모낭염 생기는 것도 너무 싫어서 몇 년 전부터 레이저 제모를 이렇게 받고 있거든요. 확실히 레이저를 받다 보니까 수염도 덜 자라고 자연스럽게 트러블도 덜 나니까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이런 이유들 때문에 저는 면도보다도 레이저 제모 시술을 되게 권장하는 편이기는 한데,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서 레이저 제모보다는 아무래도 면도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극은 최소화하면서 트러블이 잘 생기지 않는 면도 방법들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먼저 면도를 하기 전에는 수염을 따뜻한 물에 최대한 불려주는 게 좋아요. 털을 충분히 불리지 않고 바로 면도를 하게 되면은 잘 밀리지도 않고 여러 번 면도를 해줘야 돼서 피부에 자극이 정말 심해집니다. 그리고 면도를 하시기 전에 면도기는 소독용 에탄올 스프레이 한번 뿌려주시고 시작해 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면도를 할 때 보통은 바로 역방향으로 밀어버리실 텐데, 처음부터 역방향으로 바로 밀게 되면 피부에 자극이 심하고 상처가 나기 쉽기 때문에 먼저 정방향으로 한번 밀어준 다음에 그 이후에 역방향으로 밀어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희가 지난번에 면도 총정리 영상을 올린 게 있으니까 더 자세한 면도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 영상 참고 부탁드릴게요.
요즘 트렌드는 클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번에 클겨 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평상시에 레이저 제모를 받으러 갈 때 겨드랑이도 같이 레이저를 해서 이 털이 많이 없기는 한데, 레이저 제모를 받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털이 자라나기 때문에 직접 제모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겨드랑이 제모를 웬만해서 샤워 제일 마지막 단계에 해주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아까 면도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겨드랑이 털도 충분히 불려줘야 잘 밀리기 때문입니다. 이 제품이 여성 전용으로 나온 제품이긴 한데 저도 예전부터 사용해보니까 너무 좋아서 아직까지 내돈내산으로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면도날이랑 같이 휘핑 보습바가 붙어있어서 일반적인 면도기보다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절삭력도 좋은 편이라 잔털 없이 깔끔하게 제모가 가능합니다. 제모를 하고 나면 아무래도 자극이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모를 하신 다음에는 꼭 바디 보습제를 사용해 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겨드랑이 털 관리만큼이나 다리털 관리도 정말 중요한데, 다리털 같은 경우에는 이 제모 크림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모 크림이 통증이 아예 없고 물로 헹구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간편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다리가 아무래도 얼굴이나 겨드랑이보다 면적이 훨씬 넓다 보니까 몇 번 쓰다 보면은 이 한 통은 되게 금방 쓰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금방금방 쓰게 되니까 가성비도 좀 별로인 것 같고 또 사러 가기 귀찮으니까 최근에는 모근 제거기, 이 바디 트리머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일반적인 제모기랑은 다르게 털의 모근까지 뽑아버리는 제품이라서 확실히 털이 덜 자라고 좀 더 얇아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제모 주기가 좀 더 길어지고 제모를 덜 하게 되니까 너무 간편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딱 하나 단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개 아픕니다. 개 아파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아파도 참고 그냥 하는 게 좋더라고요. 레이저 제모도 할 때는 정말 아픈데 하고 나면은 되게 편하잖아요. 그것도 이제 사실 몇 번 하다 보면 또 익숙해진단 말이야. 여러분들도 이 정도 고통은 참을 줄 알아야 진정한 사나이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아, 씨! 아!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위는 배렛나루입니다. 분명 우리 애들 중에서 얼굴, 겨드랑이, 다리털까지 관리하는 것도 빡센데 아니 배렛나루까지 관리하라고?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실 것 같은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님들. 자, 이제 곧 여름 휴가를 되게 많이들 가실 텐데 보통은 수영장이나 해수욕장으로 휴가를 많이 가시잖아요. 수영장에 갔으면 멋있게 이렇게 상탈을 해줘야 되는데 딱 옷을 벗었을 때 배에 털이 지저분하게 나 있으면은 보는 사람들이 더 민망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름만큼은 배렛나루도 꼭 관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게 배렛나루 털 관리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그냥 이런 바디 전용 왁스 스트립을 털이 자라는 방향대로 붙여주시고 이렇게 손을 배에 가져다 둔 다음에 반대 손을 사용해서 털이 자라나는 방향 반대로 빠르게 싹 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왁스 스트립이랑 같이 들어있는 finishing 티슈로 잔여물을 제거해 주시면 끝입니다. 엄청 간단하죠?
근데 이 스트립이 왁싱처럼 한 번에 털을 뜯어버리는 형식이라 피부에 자극이 많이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모 후에는 이런 바디 보습제를 꼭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여름철에 정말 중요한 관리 중에 하나인 털 관리하는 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올 여름은 제모하는 습관으로 깔끔하게 관리하고 여름 휴가도 잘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관하살 정원이었습니다. 음, 음, 음. 아, 아, 픽살이 씨.